성경책을 잘 찾는구나. 어려운 친구들은 옆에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괜찮아요. 자, 사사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구약 삼백육십삼 면에 있어요. 자, 와, 우리 친구들 안 까먹게 손으로 이렇게 딱 짚고 있어. 어, 너무 예뻐요 지금. 와, 우리 예지도 다 찾았구나. 오, 좋아요. 어, 지호 다 찾았어? 잘했어, 잘했어. 야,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거의 다 찾은 것 같으니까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야, 얘들아, 오늘 말씀 엄청 길지? 전, 전도사님이 어제 우리 친구들이랑 어떻게 이걸 끊어서 읽어야 될까 해서 막 연습을 <laughs> 열심히 했는데 한번 전도사님이랑 같이 끊어서 읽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배채연 전도사님이랑 했을 때처럼. 자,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사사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사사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아멘.
와, 우리 엄청 긴 걸 따라해서 우리 일단 먼저 같이 박수하죠. 박수, 박수, 박수. 야, 우리 친구들 엄청 긴 말씀인데 어려운 말씀이었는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과 함께 잘 따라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전도사님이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말씀 들어갈 때 항상 어떻게 해? 말씀 들어갈 때 우리 항상 어떻게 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지? 지호 준비가 됐어. 준비가 됐는지 한번 볼 거야, 볼 거야, 볼 거야. 준비됐어. 어, 그래, 고, 고. 맞아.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우리 주아도 준비됐어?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자, 연습이야. 연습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시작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성경 속으로.
Go 하는 거다. 자, 연습 연습. 준비 시작. 성경 속으로 go go.
성경 속으로 go go!
아, 알겠지? 어, 지금 이제 잘 봐, 봤죠? 이제 우리 이제 진짜 성경 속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준비 준비하시고 준비. 자, 시작.
성경 속으로 go go!
성경 속으로 go go. 자, 우리 오늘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팔월 셋째 주 예배, 오늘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요, 바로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구원하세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구원하세요. 좋아요. 우리 이 말씀의 제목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도사님 이쪽에 잘 보이게 좀 뒤로 갈게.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제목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왔어요. 그건 바로 두둥둥둥둥둥둥. 우리 친구들 이거 읽을 수도 있겠지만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구원. 한 번 더. 구원. 어, 구원. 얘들아, 구원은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좋은, 선생님한테 알려달라 그래. 구원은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좋은 거, 좋은 거. 어, 맞아요. 구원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직 어려운 단어지만 오늘 배웠으니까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 내가 구원이 뭔지 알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이제. 자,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세요 할 때 구원이라는 단어 너무 어렵죠? 근데 우리가 구원하면 사실 이런 모습들을 생각해요. 아, 그렇구나. 구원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구원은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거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 이렇게 보면 구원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이 구원을 받고 싶어요? 안 받고 싶어요? 받고 싶어요. 전도사님도 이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전도사님이 오늘은 이 구원의 또 다른 모습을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해요. 여러분, 구원이 이렇게 용서해 주고 사랑해 주는 것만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 유비의 친구가, 아니면 지호의 친구가, 우리 지원이의 친구가 글로 가면 안 돼! 어, 잘못된 길로 막 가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어떻게 해줘야 될까? 가지 마! 가면 안 돼! 위험해! 이렇게 말려야 되죠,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 이걸 우리 친구들도 사실 경험한 적이 있어요. 언제 경험했을까요?
어? 어? 여러분, 혹시 저는 엄마 아빠한테 혼나본 적이 있어요 하면 우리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혼나본 적이 있나요? 우리 혜정이도 혼나본 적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전도사님은 있어. 전도사님 엄청 많이 혼났어. 전, 혼나본 적 있는 사람. 이, 어, 우리 친구들 아마 조금 조금씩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전도사님이 물어볼게요. 엄마 아빠가 헉, 그러면 안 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헉, 그렇게 행동하면 안 돼! 라고 이렇게 혼내실 때 그건 우리 친구들을 엥, 너무 싫어! 막 싫어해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사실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 사실 뭐 어떻게 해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까봐, 잘못된 거를 배울까봐 엄마 아빠가 우리를 걱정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도 하고 사랑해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까봐 이렇게 혼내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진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우리 지난주에 배채연 전도사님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러 전쟁을 경험했지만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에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 여호수아라고 하는 할아버지가 어, 이제 내가 마지막 이야기를 할게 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예배할 거야. 너희는 어떻게 할래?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여호수아라는 할아버지 그리고 많은 어른들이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만 사람들이 막 바라봤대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헐, 얘들아, 헉, 무슨 일이야? 이제 성경을 보니까 여호수아 할아버지랑 우리 모든 그때의 어른들이 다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됐어요. 죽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전도사님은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꼭 바라는 게 있어요. 자, 이따가 이건 얘기하기로 하고, 이 다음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요, 사람들은 이 전처럼 무언가를 막 예배하기 시작했어요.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얘들아, 완전 충격적인 사실. 하나님이요? 예? 우리 친구들 봤을 때 이거 하나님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얘들아, 이거 하나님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이 아닌 그 땅에 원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잘못 예배하고 있던 가짜 신들이었어요. 근데 충격인 건 얘들아, 너무 무서운 건 얘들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아니고 아까 그 여호수아 할아버지랑 많은 하나님을 예배했던 어른들의 자녀들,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 자녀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 할아버지가 하나님 품으로 가고 난 뒤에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가짜 신을 막 예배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여기서 잠깐 멈춰서 우리 친구들한테 바라는 게 있어요. 분명 우리 친구들한테 지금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전도사님도 옆에서 성경책을 찾아주는 선생님도 언젠가는 우리 친구들 옆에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친구들 옆에 전도사님이 없고 옆에 선생님이 안 계시더라도 우리 친구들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다른 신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럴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있겠어요? 네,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볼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고민하시다가 아까 어린 아이를 혼냈던 부모님 사진 봤죠? 그것처럼 하나님이 안 되겠다. 더 이상은 내가 마음은 아프지만 혼내야 되겠어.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혼내야 되겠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여러 고통을 당하게 하셨대요. 주변에 여러 민족들이 있었는데 다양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우리로 치면은 우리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옆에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당하게 누가 만드셨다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우리를 우리가 막 힘들게 하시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께 돌아가게 만드시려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힘들게만 하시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하셨냐면, 우와! 얘들아! 그냥 보면 어때요? 힘이 세 보여요? 약해 보여요? 다시 한번 물어. 힘이 우와! 세 보여요? 약해 보여요? 엄청 세 보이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 있을 때, 아, 그때 깨달은 거예요. 나한텐 진짜 하나님밖에 없구나. 여호수아 할아버지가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하나님만 예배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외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어, 저를 도와주세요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너희가 드디어 이제 나를 찾는구나. 알겠어 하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로 우리 친구들이 알, 알 수 있는 영웅? 어떤 어, 멋진 영웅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상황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사사라는 사람들인데, 자, 중요한 건 얘들아, 아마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아마 전도사님 생각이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너무 고마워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하나님만 예배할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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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한 바퀴 돌고 나서는 아, 이전처럼 얘들아 봐봐, 지금 이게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 감사해요 했는데 금방 어떻게 해요? 또 다시 이제 좀 괜찮아지니까 안 힘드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것도 내가 예배해도 되지 않을까? 막 이렇게 하면서 가짜 신들 앞에서 예배하듯이 막 절했다고 해요. 여러분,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또 다시 안 되겠구나, 내 마음은 너무 아프지만 너희들을 괴롭게, 너희들이 힘들도록 내가 허락할 수밖에 없겠어, 혼내야 되겠어 하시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벌을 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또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결국에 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게 계속해서 반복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그쵸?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으면 그냥 끝까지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면 좋은데 하나님 감사해요, 이제 하나님 말고 다른 것도 예배해도 되겠지? 여러분, 이게 반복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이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나의 법을 너희가 떠나지 말아야 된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법을, 한 번 더 해보자. 기억해야 돼 오늘 이거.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여러분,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한테 준 성경 말씀, 그 말씀 멀리하지 마. 예배하는 자리 안 나오지 마. 꼭 나와야 돼. 꼭 읽어야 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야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바, 아까 봤던 것처럼 이 모습을, 아까 봤던 이 모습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이걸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호 준비됐나요? 자, 구호 준비됐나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 따라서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보는 거예요. 자, 주, 자, 구호 준비됐죠? 자, 구호 외칩니다. 구원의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해요. 와, 우리 한 번 더 해볼까? 구원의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해요. 네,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아, 네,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손 모으면서 믿음, 믿음 손 모으면서 소망 눈을 감아볼까요? 소망. 우리 그리고 사랑, 우리 고개를 숙입니다. 우리 같이 전도사님의 기도를 따라서 우리 친구들 기도할 수 있겠지요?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주기도문 찬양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